아, 앙치즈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laughs> 뭐 되게 기네?
예비군 와서 유튜브 보다가 옆 사람이 뭐 보냐 해서 야동 본다.
아유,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laughs> 아, 왜 야동 본다 해? 차라리 야동이 나온 거야? 무슨 소리야?
이 야동 맞잖아 저탱이.
아니, 뭐, 그런가? 아니, 뭐, 아무튼 아니야. 그래도 야동보다는 아니지. 야동이랑 비교하는 건 아니지. 야생동물 말하는 건가? <laughs> 맞아야 정신 차리지. 아우, 미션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뭐 미션이야? 1등 우승. 까먹지 않도록 노력해볼게.
하이퍼루프가 곧 개방될 예정이니 해주시길 바랍니다.
어? 미션금 추가 49,000 치즈를. 아, 뭐 1등 하는 거는 뭐 코딱지 파는 거랑 똑같은데 그러면 공짜로 준다는 소리잖아.
잠시 후 실험을 재개하도록 하겠습니다.
캬. 아우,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뭐 호날두 미션 감사합니다.
어서
먹는 거지.
아, 마커스 안 좋아해. 어.
약해 보이는군. 여긴가?
어.
일어나 함께 싸우자꾸나.
제발. 나이스!
내가 선택한
그냥 가만히 요리하고 있었는데 와가지고 죽어주는데?
붙지 마.
방공호가 있는지 확인해볼까?
허! 왜 와가지고 껄떡거리고 지랄이야 지랄이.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죽어. 뭘 리다이린 삭제를 하긴 삭제를 해. 절대 안 하지. 진짜 내가 가서 배달까지 해줘야 돼? 처먹어. 오!
센터로
캬. 아, 사출 아니야. 사출 절대 안 당하지. 사출을 왜 당해? 나도 하나 쓰고. 좋아, 우리 팀 템 개 좋아.
삭출을 왜 당해? 다음 장면은
듬직하군.
아, 진짜 안 당해, 이거. 이렇게 죽는다고? 아니, 이게 말이 돼? 아니, 이게 말이 되냐고! 이건 아니지. 아니, 저 감마키 먹으면 왜 지랄이지? 짜증나게? 하, 이럴 순 없어. 이럴 순 없어. 잘해. 끼. 아, 또 투원딜이야? 아, 나 마커스 하기 싫은데. 어? 니델라 하자, 우리. 아, 오늘 한판 니델라 하자. 하, 누가 수화 안 해주남. <laughs> 아, 안 하네. 아까 수화 올려놓던데. 아니, 뭐. 그냥 물어본 거지, 그냥.
템찾기 같은 느낌이네.
오!
확실히 달라 보이네.
빨리 먹고 니델라한테 가자. 아니, 아델라한테 가자.
겨우 만들긴 했는데.
누구, 누구, 누구?
보기 심히 좋구나.
어.
아플 거야.
얘들아? 나랑 싸워줘. 응.
아직도
이 새끼들 뭐야? 왜 나 다 개무시해?
학교냐? 학교 끝나고 스턴트 아카데미 가던 때가 좋았어. 이제 내 차례야.
캬! 이거거든, 이거거든.
거야?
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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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캬. 그니까 어디서 레온을 해, 레온을. 니델라 앞에서.
도와줄 거야? 길을 막아?
하! 진짜. 사람 열받게 하네 또. 하, 뭘 봐? 뭘 보냐고, 뭘 봐! 진짜 왜 저래. 사람이 걸어다녀야지.
나?
잘 먹을게. 케케케. 꼴 봤지? 미친 새끼. <laughs> 역시 남의 거 뺏어먹는 게 제일 맛있어.
조금 나은 것도 같고.
니델란드 유신도 먼저 안 가냐고? 그걸 지금 말해줘. 난 여태까지 니델라 이렇게 하는 줄 알았는데? 유신드 가야 돼?
완전 나.
안 가도 된다고?
물론 내겐 아니지만.
아 그래? 그럼 안 가야지. 아 탱크 재미없어. 이상해.
이건 자신 있어. 그거예요? 잠시만요. 아, 뭐야? 가만히 있지 마.
캬! 딱 이제 퀸 3색 맞춰가지고 딱
뭐야?
헤어드 죽여버려. 큐!
그거예요? 뭐라고? 뭐라고? 아니구나.
이 자식들은 뭐야?
진짜네?
어디서 온 놈들이야 이거. 아델라 템 사줄게. 응.
다들 뭘 하는지 볼.
왜 템을 안 먹으려는 거지? 혈액팩 사줘야 되나? 그건가? 뭔데? 너 줄게. 우린 한 몸이야. 하고 하트 막 보여줘. 한국인의 집착을 보여주자.
배웠어. 지금까지 이어질 줄은 몰랐지만.
둘이 드라마 찍어 하쥬.
<laughs> 아야 삐졌다. 이응이응. <laughs> 그에게 무력을 주다. 업그레이드 너프. 야 드라마 여주인공 말투가 너무 기계적인 거 아니야? 자, 쳐 먹을 거면서 말이 많았어. 뭐야? 먹을 거면서. 먹을 거면서 진짜. 아니 먹을 거면서 누가 안 먹는다는 줄 알았어. 몰라. <gasps> 아 씨발 좆됐다. 이거 사출이다 이러. 어떡하지? 우리 사출 당하는 거야? 나 이거 좀 들어줘. 이거 내가 들면 사출 당하는 징크스 있음. 진짜임.
어렸을 때.
휴! 이러면 사출 안 당할걸?
왜?
도망가. 온다, 온다, 온다! 언니, 때리면 안 돼. 어디?
용감하다고 생각해.
어디?
생명을 구하고
제발, 제발, 제발. 개 같은 새끼들. 아, 진짜 짜증나 죽겠네. 야, 그래도 이거 감마키 내가 든 거 아니라서 사출은 면했다.
다시 일어나 함께 싸우자꾸나. 다시 일어나 함께 싸우자꾸나.
휴.
힘들어. 돌 주어야지. 나무 치워야.
아, 이거 너무 빨렸다. 저 카티아한테. 아, 공거리가 안 됐어. 이거 바로 쳤어야지. 하, 탈출할 돈도 없어. 조용히 해. 뭐 탈출할 돈이 있어. 돈으로 탈출을 하지. 아, 이게 앞라인한테 박을 걸 그랬나? 근데 앞라인한테 박는 것도 좀 애매하긴 해. 얘는 양검무스 있고 얘는 탱로코고.
이거 내 밥값인데 탈출이 보탰어라 유유.
어, 고마워. 탈출에 보태 쓸게.
어서 가거라.
<laughs> 아, 봤어? <laughs> 아, 뒤늦게 보네. 아, 은근슬쩍 같이 서 있을라 했는데. <laughs> 은근슬쩍 같이 저 금고 태우고 있을라 했는데. 안 되네?
드디어 퇴사했습니다. 사실 계약 기간이 끝나서 퇴사 당한 겁니다.
<laughs> 어?
현대자동차 네이버 달.
아유. 어? 뭘 네이버다이야. <laughs> 네버다이겠지. <laughs> 갑자기 네이버는 왜? 그니까 영어는 세라티비. 나 원어민이냐고? <laughs> 아, 티가 났어? Hello everyone. Nice to meet you. Nice to meet you too. <laughs> I'm fine. Thank you. And you? 어때? 아니 뭐? 왜?
밑방 원주민 지지.
어, 나 원어민 아니야. 뭘 원주민이야, 원주민은. 씨. 야, 잠깐만. 아, 나 이거 밥 없으면 안 되는데? 이거를 해야 돼. 이건 있어야 돼, 진짜. 탱커야. 어, 이상해. 야, 평타 모션 이상한데요? 평타 모션이 약간 부들부들하다.
토르크가 곧 개방될 예정입니다.
약간 도끼 마커스는 뭔가 탁, 탁 이런 느낌인데 평타가 얘는 뭔가 무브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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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런 느낌이야.
생존자 여러분들께서는 실험에 투입될 준비를 해주시길 바랍니다.
해두면 좋을지도 모르지. 한 번은 버틸 거야.
아직까진 똑같아. 당연히 똑같게 spamming 중인데. 왜 걸어다니는 모션이 달라? <laughs> 뭔가 좀 다른데? <laughs> 새끼 이따위로 걸어. 어, 다르긴 한데 좀 걷는 모션이 원래 이렇게 걸었나? 원래 이렇게 야물딱지게 걸었나? 어, 뭔가 지금 흥분해 있는 족밥같이 걷는데요, 님들. 뭔가 집에 와서 흥분해 있는 족밥같이 걷는데요. <laughs> 좆됐다, 이거 어떡하냐. 뭔가 씩씩 대면서 <laughs> 팔은 또 이렇게 야무지게 흔들어.
아무리 걱정.
아, 진짜.
워밍업.
야! 아, 근데 몇 팀이라서 이거 3대3이었으면 이길만 했을 것 같은데. 뭐야. 아씨, 걷는 거 봐.
어릴 땐 등산을 자주 했어.
아, 약간 되게 분내나게 걷는데 엉덩이 막 좌우로 흔들면서?
인간의 집중력을 키우는 건가? 이놈인가?
뭔데? 야. 아, 너무 아쉽다. 이거 뭔가 제대로 싸운 기분이 아니야. 근데 나 근데 망커스의 단점을 찾아냈어. 뭔가 그 피가 많이 까지는 느낌인데? 아니, 둔한 건 모르겠어. 뭐 도끼 마커스가 더 둔한 것 같은데? 근데 키를 못한 거 보면, 아, 근데 솔직히 이거 도끼 마커스였어도 힘들었을 것 같아. 뭔가 그냥 교전을 못한 기분이야. 걸음걸이 장점이라고? 그런가? 일단 모르겠는데 망커스 개처 귀엽긴 해. 아까는 망커스가 더 좋다고 하셨잖아요. 뻥인데? 뻥이야. 속았어? 난 이미 속아서 50점 떨어지고 왔다. <laughs> 아, 그랬어? 걱정하지 마. 나도 떨어졌어. 어, 같이 한 거야, 같이. 역시 정보는 세라TV.
이건 있네. 위로추 앙아하크아카.
<laughs> 아, 앙치즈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저 새끼 저기 뒤통수에다가 누가 프라이팬으로 한 대 쳐라 저거.
말넘신 앙흑크 강적 홀적 앙끄키끄 강정글성
아, 진짜. 아, 왜 저래 진짜 저거. 저거 오늘따라 왜 저래 저거. 아, 진짜 한 번만 더 울어봐. 어떻게 되나? 어? 한 번만 더 울어봐. 어? 응? 버그지? 그치? 왜냐면 오늘 하루 종일 비앙카 목소리로 했잖아.
비아하
아, 버그야 버그. 20초 만에. 하, 망커스 좀 답답했다. 20초 만에 했으면 벌써 점수 복사 존나 했겠어.
비아하 앙앙앙강강 똥똥
아, 시끄러 시끄러. 아, 버그라고 버그. 왜 저래 진짜.
어우, 무기색 날개 4등분 하고 싶네.
아, 버그랬잖아 버그. 비앙카 봐봐, 없잖아 버튼이. 한 번만 더 울어봐.
앙히히 버그추 앙하하하하.
진짜. 아, 앙치즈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아, 앙치즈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야, 오늘 루크 때문에 미칠 것 같아. 루크 왜 이렇게 많이 나와? 근데 다 탱루크해.
아니, 생루크 말고. 아니, 실하려면 괜찮아.
선택했.
셀루면 괜찮아. 요한이면 좀 모자랐는데.
실험체 6번 프리즘 키퍼 앙카추 앙아하하 앙글벙글 앙실덩치 호호 앙짤렛 앙뿌아아 호호.
응? 아, 진짜. 왜 이렇게 길어 또. <laughs> 앙치즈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어디, 어디, 어디. 아, 예. 어떻게 봤대, 이걸 또? 몰라, 나도 어떻게 본 건지.
모든 인생에 좀 틀어졌군.
아! 블링크 쓸걸.
잘해주었다.
아, 앙치즈 감사합니다. 야, 일로 와봐.
좋지 않으면 실험 위치조정
아, 진짜 짜증나. 아, 나 못 쓸어 막아준 거 개짜증나네. 궁을 먼저 쓰지 말걸, 그냥. 궁은 진짜 마지막에 써야 되는데. 아, 다 뺏겼어, 쟤한테 늑대랑.
변수는 세 가지.
굿. 어이가 없네.
일순 저리로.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위치 조정.
게임하려 앙평 달리려 바쁘다 바빠.
펀치즈 감사합니다.
눈치.
앙치즈 고마워요.
자, 다시 일어나 함께 싸우자꾸나. 아무래도 우리를 시기하는 놈 있는 것 같구나.
캬! 너네 자출이야. 그러길래 까불고 지랄이야 지랄이.
잘해주었다. 나의 심복이야.
양양이 잘한다. 양양이 한 애들은 다 잘해. 잘하는 애들만 남아서. 못하는 양홍이는 저기 이미 미국 갔어. 이미 나비탕 돼 있어.
생각했던 것보다 추운.
일이다.
이제 고양이 왜 이렇게 용맹해? 혼자 저기서 뭐해?
이런 곳에 묵는다고 기분이 나아질 것 같.
야, 저 준양이 뭐야 저거 왜 이렇게 용맹해? 혼자서. 진짜 사기야 삭. 저건 고양이가 아니야. 저건 사기야 삭.
이 손은 아직 이런 곳.
너 혼자 여기서 뭐해?
보기 싫어.
아니, 뭔 치근치기야.
스러운 시.
연구가 도움이 되길.
가끔 어린아이 때 빼놓지 않은 상상력이
아, 뭐지? 얘 왜 시체도 있냐? 아니, 고양이가 자잡고 다니는 거야? 저 고양이 뭐야? 아니, 칡이 아니라 삭이라고 삭.
어린아이들이 빼놓지
칡은 먹는 거잖아. 삭이라니까 삭? 아니라고. 나는 삭을 진짜로 본 적이 있다고. 칡도 본 적이 있다고.
질리지 않는 맛이라니까요.
아무래도 우리를 시기하는 무리가 있는 것 같구나.
내가
야, 역시 내가 선택한 을 내려주겠노라.
캬. 도망가, 도망가. 토미니트, 토미니트.
아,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답다.
여기 비었네. 나이스. 와, 무슨 끝날 뻔. 그러길래 우리 팀 삭한테 왜 덤벼 덤비기를. 저거는 고양이가 아니야. 삭이야, 삭. 아, 삭이라고 삭. 바보들인가 봐. 그럼 삭은 뭐야? 아니, 삭인데 진짜? 이상하다. 삭 맞는데? 아, 유스티나라서 뭔가 섣불리 들어가기가 좀 그렇네.
볼 때로다. 기특한 그대에게 상을 내려주겠노라. 반드시 똑똑히 보여주고 오거라.
위치 조정
아, 도망가봐.
정
캬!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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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ice. 이 후반을 어떻게 이겨, 후반에 혈복인데 심지어. 아니, 야, 존냐 왜 이렇게 잘하냐?
유의미한 척.
근데 여기 있을 애가 아닌데 뭐 내가 잡을 수가 있었지. 캬. 아, 근데 칡 아니라고. 진짜 바보들인가 봐. 칡이 아니라 삭이라고, 삭.
아니라고! 야! 봐봐, 아니잖아. 개소리야, 진짜. 먹는 거 맞잖아. 칡이자, 칡 이거자, 칡 이거. 바보들아. 사기라고 사. 어디 우길 걸 우겨야지. 나 시골 여자한테 미쳤냐고, 지금. 봐봐, 맞잖아, 맞잖아. 진짜 어이가 없어가지고.
귀찮아.
일로 와. 너 내 거, 어?
어라? 도망 안 쳐?
하, 진짜 짜증나서 죽을 것 같네. 남의 걸 먹고 왜 토키는 거야? 싸가지가 상당히 없구만. 너 진짜 이따가 보면 뒤졌어, 나한테. 어떡할라 그래.
서비스는
멧돼지 한 마리? 숲에 있는 건 다 내 거야.
놀러 와서 이렇게 해야 돼.
숲에 있는 건 아무것도 닭 한 마리도 먹으면 안 돼.
어라?
다 내 거기 때문에.
도망 안 쳐? 같이 놀까?
남의 걸 왜 먹어?
뭐야, 공부도 못했네.
역시 내가 선택한 그대로다.
아, 아깝다. 좀 한 대 안 졸았으면 잡을만 했을 것 같기도 하고. 뭔데 10레벨이냐? 어? 왜 맞춘 거야? 이거 맞춘 거야, 맞춘 거야. 맞춘 거잖아. 죽었으니까 맞춘 거야.
왔다 갔다 거리니까 다리 아파.
어우, 위에 핑 뭐야? 죽고 싶은 것이야?
길을 막아?
와! 씨발.